유민아, 안 자고 뭐해? 어? 안 자고 침만 흘리고, 응? 자자, 낮잠. 옳지, 잘하네. 오세요, 오세요. 옳지, 잘했어요. 잘했다. 잡았다. 호랑이 잡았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예뻐. 아우, 훌륭해. 어, 유미 잘했어. 옳지.
유민아, 자자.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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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자자. 낮잠 자자. 응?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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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이리 와봐. 아이, 잘한다. 오, 어느새 여기까지 왔어. 이리 와보세요. 오, 성큼성큼 오는데? 우와, 도착. 엄마 손 잡으려고 여기까지 성큼성큼 기어왔어? 응? 잘했어, 잘했어. 땅땅땅, 도착, 땅땅땅. 잘했어. 오, 이번엔 절로 갈 거야? 자. 와, 방금 엄청 거의 점프했는데?
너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엉덩이 든 거 봐.
<laughs> 유민아,
지금 엉덩이를 번쩍 들었어.
거의 엄청 높이 들었어.
응.
이리 와봐.
유민아, 아빠한테 와. 유민아, 아빠, 아빠. 엄마보다 아빠. 아빠 손이 더 재밌지?
아빠 손이. 와, 아빠 손으로 넘어갔네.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아빠한테 가봐. 아빠 손으로 가봐.
잘하고 있어.
내가 잡아줄게.
주민. 맹수. 오.
와, 방금 엄청 민첩했는데?
응.
맹수. 아이고, 눈부셔. 이야, 눈빛 좋다. 어때요? 어이구. 잡았어?
유민아, 새벽 수유도 안 하고 잤네? 어제 첫 제대로 된 수면 교육이 힘들었나 보지? 곤히 잤네? 고생했어. 그래도 어제 스스로 한번 잠들었지. 그거 기억해서 오늘도 잘 해보자. 힘들긴 하지만 언젠가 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아침 먹자.